지금은 루키가 하고 있어.
어떻게 알아?
저거 답 나오던데?
어둠은 나를 감추는 장막.
저거 카카오랑 듀오걸 저거?
어.
루키 카카오?
여보세요? 어, 어. 아니, 지금 게임 솔랭하고 있지. 지금 와, 지금. 아, 한 10분 뒤에 출발해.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방금 시작했어.
암흑 속에서
어, 어, 어. 음.
이쪽이야.
저거 성대 수학 교육과 시간끝 아니지?
시작끝 아니야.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그래야 한다면
이거 스페이스 누르면서 움직이면 화면 약간 깨지지 않아?
어?
그림자가 손짓하는군.
스페이스 누르고 움직이면은 좀 화면 안 깨져?
음. 아니, 나 안 깨져. 나 컴퓨터 좋아서.
그래?
아니요, 당신을 봐서 기쁘진 않네요.
힐을 신고 이렇게 움직이는 게 쉬운 게 아니라.
그리고 예, 제 머리에 튀어나온 거 뿔 맞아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바나나 맞아요.
어둠 속으로.
아니요, 당신을 봐서 기쁘진 않네요. 그리고 예, 제 머리에 튀어나온 거 뿔 맞아요. 네, 바나나 맞아요. <laughs> 진짜 바나나일 줄은 몰랐죠? 아니요, 당신을 봐서 기쁘진 않네요. 그리고 예, 제 머리에 튀어나온 거 뿔 맞아요.
그래야 암흑 속에서 그림자가 손짓하는군. 힐을 신고 이렇게 움직이는 게 쉬운 게 아니라고. 이쪽이야.
집까지 와.
나?
힐 있잖아.
아니야, 이거 얘 이름 안 돼서 갔어야 돼.
날 감추는 장막.
아, 이거 갔어야 됐는데.
아, 내가 갈게. 너 힐 있잖아, heal. Heal spell 없어?
어둠 속
어, 힐 없어. 이제 힐 없고, 제 비전에 풀 다 있어.
이젠 다 있고 넌 아무것도 없고?
어. 이거 우리 호응 아예 안 돼.
First Blood.
아,
그림자가 손짓하는
이거 한번 그냥 얼굴 보여줘서 파밍만 하게 해줄래?
이름만 찍어봐. 아, 비전 들어오면.
그래야 한다면
이제 안 돼, 이제 안 돼, 이제 안 돼, 이러.
아, 그니까 들어오면. 타워까지 들어오면.
어둠 속으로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안 돼, 아, 돼.
날 감추는 장막.
더블 킬.
돼!
됐어.
피들이 이거 올 리가 없다고. 족바르고 있어서. 정글까지
나는
이길 기세로 해가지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파이컬스?
아, 파이커.
파이커, <laughs> 씨발, 미드 차이봐, 저거 어떻게 저게 돼?
야, 지금 다이브 쳐서 잡았어.
아니, 잠깐, 이거 한 번 더 밀어.
야, 미키가 개 처발리네.
미키, 저게 미키갓이라고?
어.
아무
저 미키가샤.
형, 나 CS hell인 거 알아?
아, 괜찮아. 나 오바다, 이거. 나 죽으면 오바야.
힐을 신고 이렇게 움직이는 게 쉬운 게 아니라.
아, 얘네 듀오라서.
그, mid top이 알아서 잘하니까 나는 bottom을 위주로 볼 거야.
응, 우리. 아, 내 top을 봐봐. 쟤 진짜 잘해.
코코야?
아니, 잭스.
이쪽
알아, 쟤 책상이잖아.
멘탈은 좀 안 좋은 애야, 쟤. 실력은 좋은데.
가레나던데, 저번에.
그래서 가렌벤 잘했네.
너무 쉬워.
오.
Mid CS 차이 봐.
<coughs> 저게 엠창 우월하네. 라인도 좋고 CS도 많이 먹었어.
그림자가 손짓.
레벨 차이도 그렇고. 내가 풀 빼줬다.
어둠 속으로.
풀 빼줬어.
와, 소라카 2렙이었어?
어둠은 날 감추는
2렙이야?
몰랐어, 나.
장막.
핑크야?
여기 핑크.
암흑 속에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야 한다면.
오, 잭스.
힐을 신고 이렇게 움직이는 게 쉬운 게 아니라고. 어둠 속.
아, 이게 소라카라.
힐을 신고 이렇게 움직이는 게 쉬운 게 아니라고. 그림자가 손짓하는군.
뭐야, bottom 어떻게 되는겨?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Bottom 어떻게 되는겨?
아,
그래야 한다면.
뭐야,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둠은 날 감추는
나이스.
어, 뭐야?
장막.
아, 쫄로 갔네?
이쪽이야. 암흑 속에서.
이 판 bottom만 잘하면 이기겠다. 또 일 빠졌네.
어둠 속으로.
파이커 불러주면 게임 끝나나?
근데 쟤도 부담감 너무 많을 것 같아.
어?
부담감이 좀 심할 것 같아.
페이커?
어.
왜? 너무 똥 싸서?
우리가 똥 싸잖아.
그러긴 하겠다. 근데 난 존나 든든한데? 뭔가 혼자 알아서 다 할 것 같아.
어둠은 날 감추는 장막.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잘한다.
적 double kill.
bottom 어떻게 하냐?
뒤를 싣고 이렇게 쉬운
아, 이 서포 소라카가.
학살 중입니다.
아, 졌다. 얘 스펠도 다 있었어?
제압되었습니다.
어허.
뭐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혀 쓸모가 없어, 이거.
암흑 속에서
아, 진짜 미치겠다, 씨. 여보세요? 어.
사냥의 시간이군.
어? 올 수도 있지, 형이 오는 거 알고. 왜 없어? 어. 아, 형 지금 게임 중이라서, 잠깐만. 일단 끝나고.
뒤를 싣고 이렇게 움직이는 게 쉬운 게 아니야.
어. 이거 핑와 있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죽으면 안 되는데.
근데 얘네 존나 전투적이다.
아니, 이거 전투적인 거 맞받아치면 이기는데 소라카라서 못 이겨.
날 감추는 장미.
Top은 뭐 비슷비슷, top CS 지고 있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어둠 속으로.
미드 개 털고 있는데.
제압되었습니다.
쌍거포다 끝났다.
아, 이 판 제발 그냥 끝났으면 좋겠다, 이기원 지원.
<laughs> 너 지금 두 판 때 똥 싸는 거 알지, 이잖아.
<laughs> 진짜.
두 판에서 똥 싸는 거 알지?
그림자가 손짓하는군.
아, 진짜 소라카 진짜 우리 팀 절대 시키면 안 되겠다. 애들이 몰라. 왜 계속 적팀엔 소라카 안 하는데 왜 우리 팀이 자꾸 소라카 하려고 하지?
그냥 이게 쉬워서 그런 건데 지금 쓰레기인데 왜 하는지 모르겠어.
그니까. 그냥 아예 고인급인데.
아, 궁파밍이다. 소라카 게다가 딜템 갔어 저거.
그래야 한다면
거기 와드야. 아, 근데 이거 라인 먹어야 되나?
이쪽이야.
미드 같다. 될 뻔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둠 속으로.
막을 수 있냐 이거?
이거 누구 피 들어오는 거야?
이렇게 움직이는 게 쉬운 게 아니라고.
피들 온다. Bottom 조심해.
남이 여기 핑크.
어둠은 날 감추는 장막.
아. 야, bottom dive 하자. 푸시해봐.
그림자가 손짓하는
아, 피들 있었네.
네 고통은 나의 즐거움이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쟨 부샤스 해줘.
엠부샤스.
아, 근데 나 이거 이지한테 다 했다 이거. 딜은 다 하고 힐은 뺐어.
야, 근데 소라카 Q이 아예 없는데?
어?
그냥 딜이 없는 수준이네, 소라카 Q가.
저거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안 돼 그냥.
학살 중입니다.
야,
야, top 좋다.
아니 쟤 극같이 딜교한다 잭스.
그림자가 손짓하는
어떻게 하는데?
아니 CS는 야스오가 더 많거든?
어.
근데 킬은 솔로 킬 3번이야. 저게 그거야. 그, 아, 뭐지?
암흑 속에서
있어, 아무튼 저거.
설명해봐, 뭔데? 난 저런 거 몰라.
저 플라스크에다가 약으로 존나 버티면서 템은 비슷비슷해 둘이.
어.
오히려 템은 야스오가 좋은데 약 때문에 지는 거야 저거.
아, 물약 차이 때문에.
어.
이쪽이야.
그럼 누가 더 잘하는 거야?
저거는 잭스가 더 침착한 거지. 근데 만약에 갱 개입했으면은 약은 필요가 없잖아 순식간에 싸울 때. 그니까 저건
어.
야, 그래도 잭스가 잘했다.
날 감추는
제압되었습니다.
안돼.
학살 중입니다.
Bottom 깬다.
어.
아, 이거 너무 힘들다. 오, 페이커가 채팅도 하네?
채팅해. 저걸로는 채팅 많이 해.
아, 진짜?
어.
그, 외국인인 척 하는 거야?
아니야, 외국인, 아니, 그거는 이미, 딴 사람인 척.
아까 딴 사람인 척?
근데 마린이 그때 그랬어. 야스오 할 때 미드 가서 상혁이랑 뜬다 했었어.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근데 페이커는 말 잘 안 하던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니까 좀 문제 될까봐.
어, 맞아. 근데 쟤 그거야. 어떤 애가 페이커한테 쌍욕했거든. 소드마스터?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뭐, 어?
소드마스터 알아?
아, 그 병신.
그 판테온 하는 새끼.
어.
제가 리신하고 판테온 했을 때 top 라이즈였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 페이커는 욕먹고 있어야 하잖아.
그럼 무조건 top 갔어야 되는 거 맞긴 하잖아. 판테온 대 라이즈면.
어.
근데 그거 페이커가 한 번 안 갔다고 욕하는 건데 페이커 씹었어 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욕해도 뭐 씹어야지, 어떡해.
좀 불쌍했어. 근데 거기서 만욕했어도 인벤에 올라가도 페이커 쉴드 걸 다.
어, 다 페이커 쉴드지. 근데, 엔간하면, 이 롤인벤 한 번도 안 올라가는 게 낫지, 페이커. 그치. 이미지 관리해야지. 몸값이 얼만데. 고작 소드마스터 하나 때문에. 확실히 페이커 미드는 뭔가 다르다.
느낌이 달라 그냥.
존나 든든하네.
아, 이거 미드 우리 부똥 다 올라갔다 이거. 빡치겠다.
살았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올라간다 난.
풀 빠졌어? 카사딘?
카사딘 풀 안 빠졌을 거야.
힐을 신고 이렇게 움직이는 건 쉬운 게 아니야.
아까 라인 밀 때도 Q가 딜이 없어서 미니언 막 터도 다 못 먹어가지고 2렙도 높게 되고.
그래야
어어? 저거 잭스? 아, 무리야.
개쎄.
전장의 지배자 제압되었습니다.
와, 개쎄다. 딜이 미쳤어. 물약발로 버텨서 템이 족됐는데?
아, 뭐 한 거지 나?
그림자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 개쎄.
Triple kill!
방어력 마방 깎는 게 괜찮네.
개굿.
Q 마방 깎지, 마방.
어, 마음 깎아.
<laughs> 그냥 그것만 쓸모 있는데?
어둠은 날 감추는 장마.
야, 잭스.
와, 나이스!
아!
어?
아!
아, 뭐야?
아!
실수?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너무 큰 실수인데?
이거 오히려 살려줄래 했던 것 같은데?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 잡아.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있어?
용 1분 남았어.
어.
이것이 이렇게 움직이는 게 쉬운
방금 그 Q 모션 때문에, 평타 모션 때문에 못 죽인 거지.
뭐, 누구?
카사딘.
어. 어? 웬 헤일? 아, 이거 에바였어, 소라카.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깔끔하다.
에바 아니었어.
야, 개 깔끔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 뺐어, 나 뺐어.
어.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어둠은 날 감추는
쟤 왜 저래?
저거 컨셉이야.
아, 컨셉이야?
어, 저거 예전에도 저랬어.
아, 그냥 지 죽으면 써야치는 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림자가 존재하는
형, 표 있어?
어?
투표권 있어?
아니, 나 방금 찬성했는데?
나 눌러도 돼?
너 찬성했어?
아, 누를까?
어, 너 찬성해. 너 어차피 애들이 써야 안 쳐.
아, 해볼까?
아니, 소라카랑 잭스 어차피 써야 절대 안 쳐.
아, 무서워.
니 써야 안 쳐.
아, 무서워. 아, 무서워.
아, 눌러봐. 써야 안 쳐, 아무도.
아!
쫄깃쫄깃한데?
야, 이거 한번 서렌 대봐야 페이커로 정신 차리고 다음부터 이딴 장난 안 치지.
아!
던졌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야!
더블 킬.
이야!
어?
이렇게 움직여.
어? 영상 나오나요?
어?
아, 죽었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근데 방금 영상감이었어, 그것도.
아, 진짜?
5명이서 잡은 거야, 쟤 하나를. 쟤 쿨감신가네?
암흑 속에서
궁 자주 쓰라 그런 거 아니야?
그러네. 성벨 안 가니까, 밀고 있어, 나.
야, bottom 빨리 밀어.
그래야 한다면
여기 3명.
야, 빨리 압박해. 끌어들여. 푸시해, push, push. Backdoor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난
아, 씨발.
야, 잠깐만, 이거 불안한데? 아! 됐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좆됐다.
적 더블 킬.
야, 딜이 은근 존나 안 나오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못 이기냐?
아, 이기는데 얘 그거야.
바론 버프. 카사딘도
비조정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가. 믿고 한번 해봐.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게 손해는 아닌 것 같은데, 그래도? Bottom 밀어도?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이거 바론 줘도 킬 차이가 존나 나가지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싸우재.
적을 처치했습니다.
지원ping 계속 찍는데? 싸우래.
아군이 당했습니다.
사랑해요. 사랑해.
제압되었습니다.
아! 리얼, 이걸 왜 못 피했지?
날 감추는 자
겨우받아.
제압되었습니다.
바론 거의 다 빠졌어, 그래도.
암흑 속에서
좋아, 딜 없어. 소라카. 저 뒤졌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저 진짜
근데 저 이지도 잘하긴 하던데.
루키 이즈, 원딜은 이즈만 할걸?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어?
학살 중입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다 같이 이제 top으로 가자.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쟤 또? 이렇게.
어둠 속,
저 레드 누가 찍은 거야?
나 안 찍었어. 카사인 찍었을걸?
어, 카사이 찍었네. 내가 top 갈 테니까 이거 쳐먹으라네.
어.
어둠이 나의 당신을 길을 싣고 이렇게 움직이는 게 쉬운 게 아니라
Top 가면 되겠다. 레드 나왔다.
이쪽이야.
이번엔 좀 끝내자. 너무 질질 끌면은 피들 커서 역전당해.
그림자가 숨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끝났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길을 싣고 이렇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암흑 속에서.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